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이에요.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이에요. 오랜만에 좀 앞쪽이죠? 오랜만에 구약하고 하는 것 같아요. 신명기 어디 있는지 알아요? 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이에요. 다 찾았나요? 아직 못 찾은 친구 있어요? 다 찾았죠? 좋아요. 그러면 어, 자, 우리 오늘 말씀 짧으니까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한 목소리로. 자, 준비됐어요? 네. 자, 그럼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요? 그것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존경하고 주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따르며 주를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요. 또한 여러분이 잘 되게 하기 위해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명령과 율법에 복종하는 것이요. 아멘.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방학 얼마나 남았어요? 아!
아, 오케이. 이제 얼마 안 남... 에? 이미 계약했어요? 와, 이미 계약한 친구들 있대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이번 한 학기도 잘 시작할 수 있게 기도할게요. 자, 괜찮아요. 목사님도 이제 곧 방학 끝나요. 목사님 다음 주에 방학 끝나요. <laughs> 자, 친구들 오늘 이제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 친구들한테 질문 하나 좀 던져볼게요. 친구들 이거 상식이에요, 상식. 짜란. 친구들 우리 우리 나라에 우리 나라에 국민으로 살려면 의무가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예, 네, 의무 뭐뭐 있어요, 의무? 어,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환경 보존의 의무, 또 뭐요? 근로의 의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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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은 여기 뭐 약간 교실같이 보이는 거 있는데? 어, 교육의 의무 맞아요. 자, 우리나라에서 살려면, 국민으로 살려면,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려면 뭐가 있어요? 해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우리 남자인 친구들 나중에 다 어디 가야 돼요? 군대 가야 돼요. 목사님 나중에 어디 가야 돼요? 군대. 목사님 군대 가야 돼요. 아직 안 갔어요. 네. 어, 그래요. 맞아요. 자, 맞아요. 자, 우리나라에는 의무가 있어요. 의무. 그쵸? 자, 근데 목사님이 질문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뭐냐면, 그래요. 의무가 있어요. 우리가 지켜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켜야 되는 의무가 있다고 했을 때 친구들 마음이 어떤지, 우리 친구들의 느낌은 어떤지 좀 묻고 싶어요. 뭐 이걸 기쁨으로 와, 의무가 있어서 좋다 막 이렇게 지키는 친구들도 있다면, 또 혹은 아, 이거 좀 지키기 싫은데 강제로 하니까 좀 그렇네 막 이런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전자예요, 후자예요? 에? 전자는 와, 나 의무가 있어서 너무 좋아. 아, 우리나라 나 납세 진짜 열심히 할 거고 군대 가는 거 너무 좋아. 막 이런 친구가 있다면, 자, 후자. 아, 나 진짜 군대 가기 싫은데 의무가 있어서 가게 되는 거야. 막, 아, 나는 의무 지키기 싫어. 근데 의무라도 지키는 거야. 자, 전자예요, 후자예요? 후자예요? 아, 전자도 있고 후자도 있네. 근데 목소리도 후자가 좀 더 컸어요. 자, 그래요. 우리한테는 의무를 지키는 게 좀 강제적이고 억압적이라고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 나라에도 법이 있거든요.
그 법을 지키는 게 어떤 건지, 정말 우리가 지금 느끼는 것처럼 강제적이고 억압적이고 막 이렇게 우리를 억누르는 건지 아니면 정말 기쁜 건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자, 우리 간만에 신명기로 왔어요. 그쵸? 간만에 성경 앞쪽으로 왔네. 목사님이 들려줄 얘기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출애굽기 알아요? 출애굽기. 어, 출애굽기에 무슨 내용 나와요? 어, 애굽을 어떻게? 탈출하죠. 자, 좋아요. 애굽을 왜 탈출하지? 우리 애굽에 있을 때 상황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떤 상태로 있었어요? 노예, 맞아, 노예. 자, 어떻게? 또 어떤 상태로 있었어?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 한번 해볼까요? 어땠어? 어땠을까? 막, 어, 막 먹을 게 많아서 좋았어요? 아니면 막 일 너무 많이 시키고 막 죽을 것 같고 막 이랬어요? 아, 그쵸. 죽을 것 같았어요. 자, 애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살았어요. 그쵸? 노예로 살면서 온갖 잡다한 일들은 다 하고 온갖 힘든 일들은 다 하고 먹을 것도 많이 안 주고 많이 힘들게 살았어요. 고통 중에 살았어요. 왜 그랬냐면, 왜 그랬냐면, 자, 노예예요. 노예. 이때 당시에 노예는 사람 취급을 못 받았어요. 그냥 동물 취급 받고 그냥 재산 취급을 받았어요. 그냥 사람, 사람으로서 대우를 안 해줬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어, 이집트가 이렇게 했던 거는 사실 이집트의 좀, 어, 배경을 조금 알아야 되긴 하는데 조금 얘기를 해줄게요. 이집트의 생활 방식이 있었는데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냥 조금, 어, 조금 쉽게 얘기를 해줄게요. 이집트에서는 내 이익을 위해서, 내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착취했어요. 착취. 착취가 뭔지 알아요? 어, 막 최대한 막 써먹을 수 있는 거 다 써먹고 이용해 먹고 빼먹을 수 있는 거 다 빼먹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는 방식의 생활을 했어요. 이게 사실 이집트뿐만 아니라 모든 세상의 방식이긴 한데요. 나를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 먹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 이집트에 파라오가 있었죠. 그쵸?
파라오가 있었어요. 그리고 파라오는 막 엄청 멋진 피라미드들과 막 제국의 도시들을 지으려고 해요. 점점 더 부강한 성을 세우려고 해요. 자, 근데 성을 세울 때, 자, 성을 세우려면 건축을 해야겠죠? 크고 무거운 돌이 필요해요. 이 돌이 엄청 많이 필요해요. 자, 이거를 끌어올려면 어떻게 해야 돼? 힘이 필요해요. 자, 근데 이집트에서 어떻게 했어? 그걸 다 노예한테 시켰어요. 노예한테 시켜서 그걸 다 끌어오게 했어요. 자, 혹은 또 벽돌을 만들어야 돼. 벽돌을 만들려면 흙이랑 밀짚이 필요해요. 자, 그런데 이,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 오게 했어요. 만들어 오게 했어. 때로는 더 가혹하게 하면 재료도 안 주고 만들어 오게 했어요. 자, 이런 게 이집트의 방식이었어요. 어, 맞아요. 자, 근데 그 아래에서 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그쵸? 어, 너무 힘든 노역을 시켰고, 차라리 죽은, 차라리 죽는 게 나을 만큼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세요? 거기서 탈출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어떻게? 이집트, 이집트 백성들을, 애굽 백성들을 열 가지 재앙으로 심판하셨어요. 몇 가지 재앙으로? 어, 열 가지 재앙으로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또 뭐 어떤 어떤 바다를 가르셨죠? 무슨 바다를 하나 가르셨는데 알아요? 어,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홍해 바다를 건너가게 하시고 이집트 백성들은 그 바다 안에 수장되게 하셔서 다 그 바다 안에서 빠져 죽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이집트 안에서 끄집어내셔가지고 밖으로 끄집어내셔가지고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뭐하게 해주셨다고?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좋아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고통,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고통 속에서 벗어날 수 있게 끄집어 내주셨어요. 다른 말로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뭐 해주셨다고요? 구원해 주셨어요. 자, 좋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 노예 상태에서 자유로운 상태로 구원받았어요. 구원. 근데 친구들 한번 생각해봐요. 생각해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로워졌네요. 그쵸? 자유로워졌어요? 그러면 이제 해방됐는데, 자유로워졌는데 이 자유를 어떻게 누려, 누릴 수 있을까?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그냥 막, 막, 그래, 그래 니들 마음대로 해. 하나님이 니들 마음대로 해 라고 하면서 죄 마음껏 지어. 그냥 니들 마음대로 해. 이렇게 하면 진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자, 자, 일 번 아니요. 이 번 예. 뭐예요? 일 번 아니에요. 왜 아닐까? 왜? 어, <laughs> 어, 좋아요. 그, 그 답이 본질적으로 맞는 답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또 한 개의 답을 알려줄게요. 자, 친구들 한번 생각해보는 거예요. 생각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다 할 거야 라는 마음가짐으로 살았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자유롭지 못했을 거예요. 자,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요. 자, 친구들, 이, 이집트의 생활 방식이 어땠다고? 나를 채우기 위해서, 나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했다고요. 그쵸? 뭐 했다고요? 어, 다른 사람들을 이용했다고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몇십 년간, 거의 몇백 년간 있으면서, 거의 사백 년간 이집트에 있으면서 배워왔던 게 그런 방식밖에 없었어요. 나를, 나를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거. 자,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그래, 니들 맘대로 해 라고 하면 똑같이 살았을까? 좀 다르게 살았을까? 똑같이 살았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또 이집트에서 있었던 것처럼 또 자유롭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이용당하고 또 강한 사람들만 살아남고 이렇게 살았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건, 이거는 진짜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로운 게 아니죠. 그쵸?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 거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짜 자유롭게 하시려고 뭐 하나를 주셨어. 뭘 주셨을까?
바로 이겁니다. 십계명이에요. 십계명. 뭘 주셨다고요? 십계명. 친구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상 속에서, 그 억압적인 세상 속에서, 죄악 속에서, 죽음 속에서, 노예됨 속에서 건져주셔서 자유롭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롭게 만들어주시려고 십계명을 주셨어요. 진짜 자유로우려면, 진짜 자유로우려면 이 십계명을 지켜야 했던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을 해볼게요. 하나님께서 진짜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주신 거예요. 다시, 진짜 자유롭, 진짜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가 되냐면 사랑이 돼요. 사랑. 십계명을 한마디로 하면 사랑이에요. 친구들, 사랑은 나를 채우기 위해서, 나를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사랑은 뭐죠? 다른 사람들을 아껴주고 품어주고 이 사람이 필요한 게 있으면 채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참아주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친구들 학교에, 여러분들 학교에 어떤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약간 일진 같아. 약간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싶어 해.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야! 빵 사와! 이러면 친구들 어때요? 일진이야. 일진이 친구들한테 야, 빵 사! 야, 나 돈 줘! 이러면 어떡할 거야? 친구들, 이게 자유롭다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이 일진인 친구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진짜 자유로우려면 이 일진인 친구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모든, 모든 사람들이 자유로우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오히려 자기 맘대로 하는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친구들 다시 한번 잘 들어봐요. 중요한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자유로우려면 내 맘대로 하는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사랑이 필요하다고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사랑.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서 뭘 가르쳐주고 싶으셨냐면 사랑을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사랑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자유롭고 진짜 생명력 넘칠 수 있게 만들어 주셨어요. 친구들, 근데 우리한테도 똑같아요. 이 십계명은 이스라엘한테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만 주시는 법이었을까요? 아니죠. 우리한테도 주시는 법이에요. 우리도 이 십계명을 지킬 의무가 있어요. 친구들, 근데 우리가 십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했을 때, 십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 했을 때 솔직하게 우리 마음을 한번 돌아볼까요? 와, 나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게 너무 좋아. 이 마음인가요? 아니면 아, 하나님 말씀 지키기 힘들어. 나 지키기 싫어. 이 마음인가요? 한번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 친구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뭐였다고요? 자유를 주시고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자유를, 자유를 주시려고 이 십계명을 주셨어요. 다른 말로 바꿔볼게요. 자, 다른 말로 바꿔볼게요. 하나님 나라의 방식대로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처럼 살 수 있게 해주시려고 십계명을 주셨어요. 어디 나라에 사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친구들, 우리가 진짜 살고 싶어하는 나라잖아요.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는 방법, 우리가 지금 비록 세상에서 살지만 지금부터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십계명 주신 것, 이 십계명대로 사는 거란 말이에요. 자, 우리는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에 지키면서 살 때 가장 행복하고 자유로울 수 있어요. 오늘 말씀 어른 버전으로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당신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셨다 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그래서 목사님이 한 가지 얘기를 우리 친구들한테 하고 싶어요. 자, 잘 들어봐요. 말씀 십계명을 지킬 때 우리가 감사함으로 지킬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감사함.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해요, 감사 안 해요? 감사해요. 왜 감사해요?
맞아요. 우리한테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주시려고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그쵸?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악에서 죽음에서 건져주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셨어요. 친구들, 우리 성경학교 가서 성경학교 가서 천로역정 했던 거 기억나요? 예. 네. 자, 그때 윤진일 전도사님이 사탄 복장 입고 뭐라고 외쳤어요? 기억나요? 기억나요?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요? 아니, 윤준일 전도사님이 사탄 복장 하고 있던 그, 그분이. 목사님은 사실 목사님이 그때 뭐라고 주문해놨냐면 너희, 너흰 다 내 거야! 너희는 예수님 거가 아니라 내 거야! 너희는 믿음의 백성이 아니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니야! 라고 외치라고 지금 주문해놨거든요. 기억나요? 안 나요? 그냥 무서웠던 것만 기억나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자, 친구들, 세상은, 세상은 그리고 사탄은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너희는 내 거야, 너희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야, 너희는 죽어야 해 라고 여러분들 속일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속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의 주님이 누구예요? 예수님. 따라해봐요. 우리의 주님 누구예요? 예수님. 우리의 주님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은 흔들리지 않아요. 실은 쫘란 목사님이 하이델베르크 신앙 고백이라는 거 하나 갖고 왔어요. 자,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은 우리의 최고의 위로예요. 자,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자, 살, 살아도 죽어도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당신의 최고의 위로는 무엇인가요? 자, 우리 친구들을 한번 읽어봐요. A 점 하고 다음에 내가 살든지 죽든지 여기서부터. 자, 앞에 보고 읽어봐요. 시작! 내가 살든지 죽든지. 아멘. 친구들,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 주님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분. 우리가 죄를 짓거나 우리가 혹은 우리 천로역정 때 했던 것처럼 유혹에 빠지거나 아니면 넘어지거나 속임수를 듣고 거기에 잠깐 속거나 그렇게 해도 우리의 진짜 주님 누구예요? 예수님. 세상이 아무리 죽음이 너의 주인이야, 억압이 너희의 주인이야, 사탄이 너희의 주인이야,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없어 라고 말해도 진짜 주님은 누구예요? 예수님. 그러면 우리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라는 것은 우리의 가장 큰 위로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감사함으로 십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왜냐하면 그 예수님께 진짜 감사하는 방법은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진짜 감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 말씀을 지키는 거라고요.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진짜 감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말씀을 지키는 거. 에이. 친구들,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진짜 주님이 주시는 구원과 자유와 사랑을 누리면서 감사했으면 좋겠어요.